일 점 사 패치가 있어서 패치를 받은 다음 본의 아니게 새로운 게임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여섯 개의 팩션 중에 이번은 스터지아가 아닌 다른 곳으로 적을 알고 나를 알자라는 일념으로 땅보병이 질려서가 아닙니다. 맞는 것 같지만 아닙니다. 아무튼 제국으로 시작하기 위해서 캐릭터 커스터마이징. 캐릭터 컨셉은 빨간머리 진저맨, 이름은 도너반입니다. 지난번에 바클레이의 도너반이라고 플레이한 적이 있었는데 다시 한번 제국의 도너반으로 이번에야말로 천하통일을 해보겠습니다. 커스터마이징이 끝나면 캐릭터의 과거 설정을 시작합니다. 부모님의 직업부터 시작해서 꼬맹이 시절과 질풍노도의 청소년기를 지나 독립하기 전까지의 이야기를 설정할 수 있죠. 어린 시절의 도너반은 골목대장이었습니다. 청소년기에는 방황하지 않고 마을의 대장간에서 일을 도왔죠. 혈기왕성한 청년기에는 기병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막 성인이 되던 해 도너반은 터닝포인트라고 볼 수 있는 사건을 마주하는데 바로 전투에서 적들을 쓰러뜨린 일이었죠. 진정한 제국군인으로서 성장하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전쟁으로 인한 불행이 도너반의 집을 찾아오고 가족들을 잃은 도너반은 남은 형제와 함께 약탈자들의 손에 붙잡혀 끌려다니다가 어린 시절 골목대장을 하던 카리스마를 발휘하여 같이 붙잡혀 끌려다니던 여행자들을 이끌어 약탈자들의 손에서 탈출합니다. 자, 이렇게 배경 이야기는 모두 설정을 했고요. 게임의 난이도는 당연히 모두 현실적으로, 그리고 이제 나쁜 짓을 많이 하면 사형당할 수도 있습니다. 게임이 시작하자마자 뭔가 심상치 않은 음악이 흘러나오더니 가문명을 바로 정하고 깃발도 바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깃발은 마운트앤 블레이드 공식 카페 네이버 마공카에서 가지고 온 배너입니다. 배너를 공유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이쁜 배너를 어, 공유 받으셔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카페 배너 공유 게시판에 들어가셔서 어, 마음에 드는 배너를 고르신 다음 거기에 적혀있는 배너 코드를 복사를 하여서 그대로 붙여넣기를 하시면 이렇게 배너를 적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붙여넣기 하실 때는 네이버 출처가 자동으로 복사가 되기 때문에 그 출처는 워드나 아니면 한글에서 지우신 다음에 코드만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을 시작을 했는데요. 기존 버전들과는 달리 가문을 재건하기라는 임무만 활성화가 되어 있네요. 자, 이제 신병을 모집하고 가문을 부활시키기 위해 여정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향력도 거의 없고 마을과의 관계도 전혀 없으니까 병사 모집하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제국 신병을 세 명 모았네요. 나중에 이 신병은 진급을 하여서 제국 군단병이 될 겁니다. 아니면 제국의 군기병이 되겠죠? 그리고 좀 더 시간이 지나면 제국의 귀족 병종인 카타프락토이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꾸준히 영향력을 쌓고 귀족 병종이 있는 마을과의 관계도를 긍정적인 측면으로 많이 올려놔야겠죠? 본격적인 명성과 돈을 얻기 위해 투기장으로 갑니다. 열리고 있는 토너먼트에 우승을 하면 돈과 아이템 그리고 명예까지 얻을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돈을 걸고요. 토너먼트는 초반에 돈벌이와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이 토너먼트의 최고의 장점이자 단점은 자신이 입고 있는 방어구를 그대로 사용한다는 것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저도 그렇고 상대방도 천갑옷을 입고 있습니다. 둘 다 스치기만 해도 치명상을 입을 수 있는 갑옷이죠. 손쉽게 첫 번째 상대를 제압하고 다음 라운드에 진입합니다. 이번 라운드는 이 인 일 조로 네 개의 조가 참가했습니다. 같은 편이 아주 든든한 병사네요. 상대방이 입고 있는 갑옷을 뚫지 못해 제 공격은 데미지를 거의 주지 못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단단한 갑옷을 부수는데 용이한 둔기나 도끼를 이용해야 합니다. 하지만 투기장이다 보니 지급된 한 손검밖에 없죠. 어쩔 수 없이 열심히 두들겨 패야죠 뭐. 열심히 두들겨 패니까 다음 라운드가 시작됩니다. 다음 라운드에는 함께 싸웠던 동료와 마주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질 수 없죠. 필살의 회전 사연격, 그리고 계속되는 회전 공격. 투기장에서 쓰면 좋은 아주 유용한 기술이죠. 한쪽 방향으로 계속 돌면서 치다 보면 언젠가는 경기가 끝. 몸풀기는 끝났습니다. 지난날의 패배는 잊고 다시 한번 투기장을 찾았습니다. 바로 토너먼트에 참가하는데 이번에도 배팅을 시작하고, 아, 이번 투기장도 이기기는 힘들겠네요. 방패도 없는데 투창무기의 데미지마저 이상합니다. 하지만 포기란 없죠. 칼을 빼들고 치사하고 졸렬한 플레이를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마저도 제국의 카타프락토이 앞에는 소용이 없네요. 패배의 쓴맛을 뒤로하고 가문 부활을 위해 병사들을 모으고 자금 확보에 나섭니다. 마침 아주 알맞은 의뢰가 있네요. 가축 전달하기 미션은 초보자들이 아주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미션으로 지나가다가 약탈자들 다수 또는 숲도적만 만나지 않는다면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초반에는 몇백 골드가 정말 소중하기 때문에 이런 의뢰는 thank you죠.
정확한 배달을 하기 위해 배달에 앞서 수신인을 확인하고 데려온 가축을 전해줍니다. 저는 양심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데려온 가축 모두 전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성공리에 가축을 배달하고 남부제국 소속으로 싸우기 위해 남부제국 귀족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성에서 빠져나오는 귀족의 바지가랑이를 부여잡고 남부제국 밑으로 들어갑니다. 아직은 용병 신분이지만 출세해서 남부제국의 유명한 귀족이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용병 계약도 끝이 났고 남부제국의 이름으로 군사활동을 시작하면 됩니다. 약탈자를 잡으려고 열심히 쫓아가는 도노반은 남부제국과 전쟁 중인 아세라의 군대를 발견하게 되고 이 군대가 오니라를 포위할 것이라는 첩보를 입수합니다. 도노반은 한 발 앞서 오니라로 향합니다. 적군보다 먼저 도착하여 정비를 하려고 하였으나 가지고 있는 자금이 없어 활도 하나 못 사는 상황입니다. 군자금이 모두 바닥나면 데리고 있는 병사들도 이탈하기 마련인데 지금 공성전이 시작하기 전까지 제발 한 명이라도 이탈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윽고 공성전이 시작되고 적들은 밖에서 공성장비를 준비하기 시작합니다. 수성 측에서도 공성장비를 준비하고 있는데 지금 준비하는 장비는 투석기입니다. 공성전 준비 시간이 길어지는가 싶더니 적은 공성탑 두 개, 아군은 투석기 네 개로 공성전을 시작합니다. 본격적인 남부제국에서의 첫 군사활동, 오니라 수성전이 시작합니다. 생각보다 성벽의 레벨이 낮지만 적들이 성벽에 근접하기 전에 모조리 부순다는 생각으로 방어에 임하면 될 것 같습니다. 드디어 투석기가 보입니다. 성벽에 다가오는 공성탑을 부수려고 하였지만 이미 투석기의 사정권을 벗어났고 할 수 없이 성문으로 다가오는 충차를 겨냥합니다. 성문으로 들어오는 병사들의 속도만 늦춰도 수성하기 훨씬 편하기 때문에 충차를 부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풀기는 끝났습니다. 첫 번째는 빗나갔지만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이기에 다시 한번 재장전. 두 번째도 빗나갑니다. 네 여러분, 저도 여러분들과 마찬가지 생각입니다. 이번 수성전은 이기기 힘들 것 같습니다. 효율이 좋지 않은 투석기를 포기하고 성벽을 도와주기 위해 내려왔습니다. 공성탑을 통해서 사정없이 올라오는 적 병력들, 성벽 위의 병사들이 압도적인 수차이에 밀려나기 시작합니다. 성벽 위에서 아무리 창으로 찌르고 또 찔러봐도 아세라의 병력의 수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아군의 병사들이 조금씩 조금씩 밀려나기 시작하고 그 와중에 성벽 아래로 떨어지는 도너반. 떨어진 김에 최후의 발악을 시작합니다. 말을 타고 성문으로 들어오는 적들을 향해서 돌격할 겁니다. 성 안에서의 기병 운용은 정말 힘들겠지만 기병이 차징하는 것으로 적들의 전열을 흐트릴 수 있다면 조금의 희망을 꿈꿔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돌격합니다. 차징으로 흐트러진 전열을 제국 보병들이 네, 아무래도 어, 전투는 끝이 날 것 같습니다. 도시를 공격한 아세라의 병력의 압도적인 수로 남부제국의 수비군은 끝까지 저항하지만 아주 미미한 피해를 입히고 패배합니다. 네, 졌습니다. 상대가 되지 않을 거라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수성전이기 때문에 한번 해봤는데 역시나 아니나 다를까 패배하고 맙니다. 전투를 종료하고 나가야 되는데 저 확인창을 누르기가 정말 싫습니다. 아마 나가는 즉시 포로가 되어 감옥에 수감되겠죠? 잔존 병력들을 물리친 아세라이는 결국 오니라를 손에 넣습니다. 그리고 도너반은 포로로 잡혀버렸죠. 남부 제국에서 원대한 꿈을 품은 도너반. 과연 도너반은 어떻게 될까요? 포로로 붙잡힌 도너반. 다음 시간에 계속됩니다. 기대해주세요.